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설날 연휴 첫날인 오늘 이른 아침부터 서울역과 용산역에는 귀성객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강민채 아나운서가 직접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역에 나와 있습니다. 설날 연휴 첫날인 오늘 이곳에는 많은 시민들이 몰리고 있는데요. 거리두기 해제 이후 첫 설 명절을 맞이한 만큼 많은 인파가 몰리고 있습니다.
설날 연휴 첫날인 이십일 일 서울역에는 거리두기 해제 이후 첫 설 명절을 맞아 이른 아침부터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객들로 북적였습니다. 같은 시각 용산역 대기실과 승강장에서도 고향을 방문하기 위해 열차를 기다리는 많은 시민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기준 케이티엑스 하행 예매율은 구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경부선이 구십칠 점 육 퍼센트, 호남선 구십구 점 삼 퍼센트, 전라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대부분 매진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번에 부모님 얼마 만에 뵙는 건가요?
두 달 만에 뵙는 거예요.
네, 열차표 예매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네, 첫날 아침 일곱 시부터 대기하고 있다가 이만 명까지 밀리고 해서 좀 힘들었어요. 지금 또 입석으로 가는 거라 좌석표를 못 구해서 조금 힘들게 갈 것 같아요.
이번 설날 연휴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로 열차의 전좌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유행이 아직 종식되지 않은 만큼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고향 방문 전 의심 증상이 있으면 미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서울역 광장에도 임시선별검사소가 마련돼 있습니다. 설날 연휴 기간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삼백 곳 이상, 고속도로 휴게소 임시선별검사소 여섯 곳이 운영됩니다.
지금까지 서울역에서 케이비피에스 강민채입니다.